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우리들의 죄와 우리 허물을 다 용서받은 존재. 그런데 아직도 우리에게는 연약함과 부족함이 있어요. 그러면 그것을 가지고 우리가 주님 앞에 자꾸 드러내는 거예요. 주님, 난 이런 허물이 있습니다. 이런 잘못이 있습니다. 주여, 내가 한 번도 고백하지 못하는 이런 문제가 사실이 있습니다. 부모한테도 얘기하지 못하고 아내한테 남편한테 얘기 못하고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걸 드러내 보십시오. 그러면요, 주님이 그것을 받으십니다.
아멘.
받으시고 여러분을 빛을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셋째로, 빛의 자녀로 살아가려면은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셋째로, 빛의 열매는 하늘로 향하는 목표입니다.
하늘을 향하는 목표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빛의 열매를 맺기를 원하십니다. 근데 그것이 뭐냐? 그 사람을, 한 사람을 하늘로 향하는 목표를 갖게 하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보고 남에게 도움이 되는 선한 사람으로 살아가거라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옳고 또 하나님이 인정하는 의로운 사람이 되기를 바라십니다. 시편 기자는 시편 1절과 6절에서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내가 나의 거룩한 산 시온산에 나의 왕을 세웠다 하신다.
내가 나의 거룩한 산 시온산에 나의 왕을 세웠다 하신다.
이렇게 시편 기자는 고백했습니다.
아멘.
내가 나의 거룩한 산 시온산에 나의 왕을 세운다 하신다. 여러분, 우리는요, 잘 알아야 됩니다. 우리 정체성은 우리가 과거에 어떻게 살든지 예수님을 영접하면요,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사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아멘.
나의 지난달에 내가 어떻게 살았던, 내가 어떤 죄를 졌던, 내가 무능하던 유능하던 이런 거랑 전혀 관계없어요. 그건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살아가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거예요.
아멘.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을 이 세상에 그 어떤 것도 막을 수 없습니다. 그분은 전지전능하신 분. 그분이 너는 나의 자녀요 왕 같은 제사장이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것에 대한 확신을 갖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영원히 정직하고 변하지 않은 진실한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항상 똑같은 모습, 변함없는 모습이 사람으로 하나님이 인정하는 의로운 사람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됩니다. 오늘 우리가 그렇게 해야 되는 것은 그 사람의 주인이 바로 주님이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오늘 여러분과 제 주인은 누구라고요?
주님이요.
주님이십니다. 한번 따라서 다시 한번 물어볼 테니까 크게 대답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저의 주인은 누구시라고요?
주님이요.
주님이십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걸 잊지 마세요.
아멘.
주님이 나의 주인이시구나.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성도는 영적인 존재입니다.
아멘.
그렇지만 육을 체험하는 존재이기도 합니다. 이것을 아는 것은 아주 중요합니다. 아, 나는 영적인 존재지만 육체의 존재이기도 합니다. 그러니 육체의 존재이면서도 나는 영적인 존재구나. 이것을 항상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육적 존재로 영적 세계를 체험하는 것과 영적 존재로서 육을 체험하는 것은 근본적으로 그러나 다른 것입니다. 성도는 이 땅에 뿌리를 내리고 사는 사람이 아니고 하늘에 뿌리를 둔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을 여러분 올해에는 꼭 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나는 이 땅에 뿌리를 내리고 사는 사람이라 하늘에 뿌리를 둔 하나님의 사람, 포도나무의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하늘나라에 뿌리를 둔 포도나무 같은 사람으로 오늘 여러분과 저의 모든 힘은 어디서 오느냐? 어디서 올까요? 땅에서 올까요? 하늘에서부터 올까요?
하늘에서.
하늘에서부터 온다. 여러분과 저의 모든 돕는 힘, 영적 힘, 그 능력, 그 권세는 어디로 온다고요? 하늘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아멘.
그것을 여러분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전 여러분들이 모두 그런 걸 잊지 말고 올해 정말 승리하며 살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도 아마 신문이나 TV나 이런 매체를 통해서 이 사회를 떠들썩게 한 정인이, 그 정인이 사건을 아시죠? 그거 보면요 기가 막혀요. 그 양부모들, 그 사람들은 근데 적어도 겉으로는 독실한 크리스찬이었어요. 독실한 크리스찬. 신문에는 뭐 잘 안 나오지만은 제가 정확한 건 모르겠지만은 그 남편은 목사님이다 뭐 이런 말도 있는데 아직까지는 제가 확실한 모르겠어요. 예?
부모님들이
부모님 목사님이에요? 아, 부모님이 목사님이군요.
예, 두 분 다요.
부모님 목사님이고 이분들도 목사님의 아들 딸이니까 독실한 하여튼 크리스찬이었어요. 그런데 그런 사건을 저지르는 거예요. 어떻게 그런 몹쓸 짓을 했을까요? 여러분, 그런 좋은 부모님으로부터 영적으로도 그걸 이어받았을 텐데 그 예배도 드리고 그 믿음 삼을 잘 했는데 어떻게 그런 짓을 일반 사람도 예수를 안 믿는 사람도 적어도 양심이 있고 바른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그런 짓을 안 하거든요. 근데 어떻게 그런 짓을 했을까요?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그걸 우리가 잘 알아야 됩니다. 이런 것을 우리가 어둠을요, 아이 그거 나랑 아무 관계없어, 그 모른 척하고 이렇게 무시하고 이러면 안 돼요. 그런 걸 우리는요 받아들여야 돼요. 왜 그들이 그런 짓을 했을까? 그 원인을 그러니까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그들이 그런 몹쓸 짓을 한 것은, 한번 크게 하세요.
그들이 몹쓸 짓을 한 것은
그들이 그런 몹쓸 짓을 한 것은 거듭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런 몹쓸 짓을 한 거듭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런 거예요. 원인을 그러니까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거듭나지 못했기 때문에. 거듭난 사람은 절대 그런 짓을 할 수가 없어요. 자기 목숨이 죽어도 그걸 못해요. 거듭나면. 거듭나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 거듭나지 못하고 교회 나가는 사람들이 적잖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어나는 게 수많은 이단들한테 속고 그렇게 가정을 파괴당하고 하는 것이 이유가 다 있는 거죠. 그것도 한 사건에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수많은 신천지나 하나님에게 이단에 빠지는 수많은 교회 나가는 사람들, 결과적으로 이런 사건도 그래서 일어나는 거예요. 거듭나지 못했기 때문에. 여러분, 거듭나는 것이 무엇입니까? 거듭나는 것은 따라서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거듭난다는 것은 내가 죽고 예수가 내 대신 내 안에 사는 것입니다.
거듭난다는 것은 내가 죽고 예수가 내 대신 내 안에 사는 것입니다. 아멘.
거듭난다는 건 그런 거예요. 내 안에 내 대신 주님이 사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거꾸로 얘기한다면 내 안에 예수를 믿어도 주님이 내 안에 안 살면은 우리는 교인은 될 수 있어. 성도는 될 수 있어. 집사도 될 수 있어. 권사도 될 수 있어. 장로, 목사도 될 수가 있어. 요새 신문에 보면요, 참 목회자 때문에요 정말 부끄러운 게 뭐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그런 목사들이 지금은 다 또 그래 잘못된 목사도 많아. 잘못된 교회도 많고 얼마나 몹쓸 짓을 하는지 몰라요. 성추행을 하질 않나. 온갖 못된 짓을 다. 오히려 일반 사람보다 더 못된 짓을 하는 사람들도 교회나 목사들이. 이게 우리들이 살아가는 현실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그렇다고 해서 이런 걸 갖다가 우리가 무시하고 아니다라고 할 필요는 없어요. 시대가 그러기 때문에. 그럼 어떻게 하냐? 왜 원인을 알고. 성경에도 자세히 보면 알겠지만요, 그 수백만 명을 살리고 죽게 하는 게 수백만이 잘하고 잘못한 게 아니라 어느 한 사람 때문에 그 수백만 명이 죽기도 하고 살기도 하고 그래요. 그거는 오래전부터 있었던 거예요. 오래전부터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하나님 앞에 바로 순종하지 못하고 살았던 수많은 유대인들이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그것 때문에 움츠러들 필요 없어요. 더 내가 그런 거를 바로 깨닫고 그런데 속지 않고 그리고 이제라도 바로 거듭나서 정말 내 안에 내가 주인이 아니고 주님이 주인이 되는 삶을 살아가야 되겠다. 이렇게 결심하고 그걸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리고 말씀을 깊이 아멘을 받아들이고 사람은 존귀한 존재가 되는 거예요. 정말 빛의 존재로 살아가는 거예요. 거듭나는 것은 이 세상 그 무엇보다도 중요하다는 것임을 여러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거듭났다는 것은 영의 거듭남으로 예수의 영이 들어왔다는 것이며 그 영으로 거듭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거듭나지 않으면 영적 존재가 될 수 없습니다. 여러분과 저에게는 영적인 내가 있고 육적인 내가 있어요. 그러나 거듭나지 않으면 영적인 존재는 될 수 없어요. 육적인 존재로 교회를 다니고 기도를 하고 말씀을 보고 봉사를 하고 전도를 하고 그러는 거지, 영적인 존재가 되지 않으면은 아무 소용이 없어요. 거듭나야만이 영적 존재가 된다는 것을 올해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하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 나도 그 자리에 십자가에 죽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의 고백이 여러분과 저의 모든 고백이 되어야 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사도 바울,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한번 갈라디아서 2장 20절 여러분 아시죠? 다 같이 큰 소리 한번 말씀 읽어볼까요? 말씀 한번 이렇게 선포해 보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다. 이러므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것이다.
아멘.
사는 것, 믿음으로 사는 것이다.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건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것이다. 이것이 거듭남이에요. 거듭난 사람이 이 고백을 너무 좋아해요. 나는 그래서 우리 목사 임직할 때마다 이 말씀을 거의 아마 반은 이 말씀을 가지고 설교를 했을 거예요. 우리가 거듭나는 것은요, 거듭나면은 정말 바로 우리가 그러게 되면은 이 세상에서요 영적인 존재로 살아갑니다. 육적인 존재를 갖고 살지만 영적인 존재로 살기 때문에 전혀 부족함이 없어요. 돈이 있느냐 없느냐, 뭐가 아파트가 있느냐 없느냐, 뭐 땅이 많으냐 적으냐 이런 거랑은 아무 관계없어요. 어느 누가 우리를 유혹하고 넘어뜨리고도 그런 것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아요.
거듭만 정말 났다면, 거듭이 안 나고 그냥 교회를 5년, 10년, 50년 다녀봐야 늘 쫓기는 거야. 물질에 쫓기고 환경에 쫓기고 아파트에 쫓기고 땅에 쫓기고 차에 쫓기고 사람에게 쫓기고 불쌍하죠. 그러니까 교회를 다니긴 다녔는데 늘 이런 것에 휘둘려 살아가니까 얼마나 사실은 진짜 불행하죠. 저는 여러분들이 올해 우리 성도들은 한 사람도 남기지 말고 다 거듭나서, 우리 정현이 자매도 확실히 거듭나서 어렸을 때냐 나이가 적으냐 많으냐 아무 관계없어. 우리 은영이도, 은영이 열심히 예배드리고 그러는데 우리 김은영 확실히 거듭나서 멋있게 인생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네.
아멘.
여러분, 영적 존재가 되어야 천국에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어요.
아멘.
지금 여기에서 하나님 나라를 체험한 사람이 육이 죽어가는 곳이 하늘에 있는 하나님 나라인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나라를 이상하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 두려워할 것도 없고 무서워할 것도 없고, 여기서 우리가 살아 이 세상에서 하나님 나라를 체험해야 돼요. 하나님이랑 같이 내가 있다는 것이 느껴지면은, 그것이 정말 믿어지면은 바로 그 모습으로 하늘나라로 가는 거예요. 여기서 하나님 나라를 누릴 수 있는 길은 육을 죽여야 합니다. 육을 죽여야 날마다 새로운 존재가 되어 하나님 나라를 누리게 되는 거예요. 저는 이런 말씀을 잘 모를 때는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 나라에 가서만 누리는 걸 줄 알았는데 사실 그렇지 않더라고요. 알고 보니까 여기서 우리가 내 육을 죽여 날마다 새로운 존재가, 매일마다 새로운 존재가 되어서 새로운 모습이 되어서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서 누리는 거죠. 이렇게 어렵고 여러분이나 저나 사는 방법은 똑같은 거예요. 항상 어렵고 문제가 있고 시험이 있고 아픔이 있어요. 우리 학교도 보세요. 우리 교회도 보세요. 예배를 마음대로 못 드려요. 우리가 그걸 알 수 있나요? 모릅니다. 우리 학교도 언제 문 닫을지 몰라요. 언제 열을지도 모르고. 이번에도 이렇게 한파가 와가지고 이제 오픈을 하려고 우리가 새로 이제 개강을 하고 예배를 드리려고 했더니 수돗물 두 군데 다 얼었지, 하수도 두 군데 다 얼었지, 화장실 두 군데인데 화장실 하나, 신기하게 근데요, 화장실 하나만 열고 하나는 또요 나와요. 근데 이 건물 전체 내에서 유일하게 화장실이 안 열은 데가 우리예요. 그래서 저 밑에 있는 3층이나 1층 사람도 화장실 참 신기해, 다 얼었는데 그 화장실 하나만 안 얼었어요.
며칠 동안 이렇게 저렇게 기도하면서 우리 박남식 목사님 같이 나와가지고 막 이렇게 여러 가지 방법으로 깨기도 하고 또 막 주님 도와달라고 얼음 깨면서 예수의 이름으로 깨더라. <laughs> 또 어떤 때는 그렇게 막 열어주기도 하고 또 막 이렇게 난로 막 떼가지고 몇 시간 동안 난로 떼고, 응? 그래도 주님의 은혜가 있어야지 풀어지지 못합니다.
아멘.
그거는 사람이 할 수 있는 도리지 그 너무는 하나님이 하셔 주셔야 돼요. 근데 어저께 그런가 싹 다 풀어졌어요.
아멘.
그래서 내일 개강 새로 하는데도 지장 없고. 하여튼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이 이곳에 계신 것이. 지금 이 건물 내에도요 이렇게 다 풀어진 데가요 요 4층 우리뿐이 없습니다. 나머지 박연준 우리 사장님 전화했더니 학장님 이상해요. 4층만 지금 다 풀어졌지 다른 데는 다 막히대. 안 녹는데. 그래서 저 위에 화장실 써도 좀 이해를 해달라고 와서 쓰라고 하라고. 괜찮다고. 하나님이 계신 곳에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이곳에 우리 교회의 주인도 하나님이시고 학교의 주인도 하나님이시고 여러분과 제 가정의 주인도 하나님이시고 내 직장에 나가도 직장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고 이런 의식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
아멘. 아멘. 아멘.
운전대를 제가 늘 기도하는 우리 학생들 우리 성도들 기도할 때도 운전대 하나님이 동승해 주시고 운전대를 하나님 붙잡아 주려고 내가 매일 기도합니다. 우리 삶 전체가 당신의 통치를 받는 것이 가장 지혜롭고 가장 능력 있고 가장 행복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오늘 우리가 여기서 하나님 나라를 누릴 수 있는 길은 날마다 육을 죽여서 새로운 존재가 되어 하나님 나라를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영이고 영으로 누리고 영이 가는 나라인 것입니다. 구원받기 전에 옛사람은 육적인 삶이 일상입니다.